신동엽, 촬영 중 폭발. 강문경의 분노로 무시당했다. 액티브 싱어 킹 이 분에서 벌어진 직원 태도 논란의 전말은? 액티브 싱어 킹 이 분의 녹화 현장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이 시청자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다. 평소 유쾌하고 여유 있는 진행으로 사랑받던 엠씨 신동엽이 갑작스럽게 분노를 표출하며 프로그램 관계자들을 공개적으로 질타한 것이다. 그의 분노의 이유는 다름 아닌 가수 강문경을 둘러싼 스태프들의 무례한 태도에서 비롯되었다. 강문경은 국악과 트로트를 융합한 독특한 음악 스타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프로그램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하지만 촬영 중 일부 스태프들이 그를 경시하는 언행을 보였다는 목격자의 증언이 나오며 현장에 긴장감이 감돌았다. 이 일로 신동엽은 강문경을 향한 스태프들의 태도를 강력히 비판하며 녹화 현장은 일순간 정적에 빠졌다. 강문경, 무대에서의 위상과 스태프들의 태도. 강문경은 그동안 액티브 싱어 킹 이 분에서 뛰어난 실력을 뽐내며 주목을 받았다. 그의 국악적 배경과 트로트의 결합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고 프로그램에서도 그가 가지는 중요한 역할은 분명했다. 그런데 촬영 중 일부 스태프들이 그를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는 사실은 충격적이었다. 스태프들의 행동은 단순한 실수로 치부하기에는 지나치게 무례하고 경솔했으며 이는 곧 신동엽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다. 강문경의 무대 위 품격과 신동엽의 지지. 신동엽의 분노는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었다. 그가 강문경을 지지한 이유는 그의 노력이 결코 가볍게 여겨져서는 안 된다는 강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신동엽은 현장에서 자신의 역할이 단순히 프로그램을 이끄는 진행자가 아닌 참가자들과 시청자들을 대변하는 역할임을 잘 알고 있었다. 그의 발언은 바로 그런 점에서 더욱 강렬한 울림을 줬다. 강문경은 그런 신동엽의 지지를 받으며 그 자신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로 촬영을 이어갔다. 그는 어떠한 감정적인 반응도 보이지 않고 자신의 준비에 집중하며 무대를 준비했다. 그가 보여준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단순히 침착함을 넘어서 프로그램의 주인공으로서의 품격을 드러냈다. 그는 저는 제 무대와 노래로 말하고 싶습니다 라고 짧지만 강렬하게 말했다. 그 말 속에는 언론이나 사람들의 비난보다는 무대에서 내 능력을 증명하겠다는 결단과 신념이 깃들어 있었다. 강문경의 침착한 대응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위기 상황 속에서도 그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잊지 않고 묵묵히 무대를 준비하며 관객들에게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이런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고 그의 음악과 진지한 태도에 대한 존경을 불러일으켰다. 논란의 여파와 프로그램의 향후 방향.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강문경과 스태프들 간의 갈등으로 끝나지 않았다. 이 논란은 프로그램의 구조적인 문제를 짚어내는 계기가 되었다. 액티브 싱어 킹 이분은 매 시즌마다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으며 높은 시청률을 기록해왔지만 그 이면에 참가자들에 대한 존중 부족과 프로그램의 제작 환경에 대한 의문이 제기된 것이다. 많은 시청자들은 이 사건을 계기로 프로그램의 내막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참가자들이 주인공인 이 프로그램에서 그들의 재능과 노력은 충분히 존중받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다. 물론 프로그램의 성공을 위해서는 제작진과 스태프들의 협력과 노력이 필수적이지만 그 과정에서 참가자들을 무시하는 태도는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점에서 신동엽의 발언은 단순한 분노의 표출을 넘어서 방송 환경 전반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것이었다. 이 논란이 보도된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뜨거운 반응이 일었다. 많은 사람들이 신동엽의 발언을 지지하며 강문경의 품격 있는 대응을 칭찬했다. 강문경 씨는 정말 프로답다. 신동엽 엠씨의 분노는 당연한 일이라는 의견이 주를 이루었고 프로그램 제작진에 대한 비판도 이어졌다. 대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방송 제작 환경의 개선과 참가자들에 대한 존중이 더 중요해졌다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했다. 제작진의 사과와 향후 개선 방향. 논란이 커지자 액티브 싱어 킹 이분의 제작진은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제작진은 녹화 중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한 것에 대해 깊이 사과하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참가자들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철저히 지키겠다고 밝혔다. 그러나 많은 시청자들은 제작진의 사과에도 불구하고 실망감을 감추지 않았다. 사과만으로는 사건이 해결되지 않으며 실제로 방송 환경과 제작 방침을 개선하지 않으면 같은 일이 반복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졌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번의 논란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 이는 방송 제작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는 중요한 사례로 향후 방송 산업 전반에 걸쳐 참가자들의 권리와 존중을 더욱 철저히 보장할 필요성이 제기되었다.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성공을 위한 환경을 만드는 데 있어 참가자들의 노력과 재능을 존중하고 그들이 최상의 결과를 낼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줘야 한다. 강문경의 무대와 진정성.
논란 이후 강문경은 그 어떤 감정적인 반응도 보이지 않고 더욱 강렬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는 이번 사건을 넘어서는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그가 선보인 물레방아 도는데는 이번 시즌의 하이라이트로 꼽히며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진중한 표현력이 돋보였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동은 단순히 음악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인간적인 진정성과 그의 태도를 대변하는 순간이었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을 넘어서 그가 겪은 모든 갈등과 논란을 초월하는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그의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열정, 노력, 그리고 진정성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그는 프로그램과 시청자들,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을 무대 위에서 증명하며 참가자로서의 본분을 다했다. 앞으로의 방향과 기대. 이번 사건은 단지 한 프로그램 내에서의 갈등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방송 산업 전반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며 참가자들의 권리와 존중을 보장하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필요성을 깨닫게 했다. 신동엽의 용기 있는 발언과 강문경의 품격 있는 대응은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프로그램의 향후 방향을 제시한 중요한 순간이었다. 액티브 싱어 킹 이분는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제작진과 참가자 모두가 더 나은 방송 환경을 만들어가야 한다는 숙제를 안게 되었다. 강문경의 음악과 신동엽의 진심 어린 진행이 앞으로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시청자들은 그들의 활동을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다. 이번 사건은 프로그램을 넘어서 방송 산업의 개선과 참가자들에 대한 존중을 촉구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